백궁명패 그리고 대천사 상담 문의는 신인사랑 영성센터 010-8383-1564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알려드릴게요. 조상에게 최고의 효도하는 백궁명패 축복을 받으면 조상묘 3000개가 명당이 되며 사람을 살리는 능력과 불로유 관천수가 효과가 더 좋아져요. 허경영 신님이 말씀하시니 3.3km에서 물이 터졌네. 허경영 신님이 말씀하시니 3.3km에서 물이 터졌네. 허경영 신님이 말씀하시니 우유가 변하여 불로유 됐네. 신인님, 신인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좋은 에너지 주셨네. 허경영 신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레벨 만무 들어가라. <laughs> 앉읍시다. 오늘 저 유튜브 보는 사람 레벨 천무 들어가라. 조상들까지도 다 들어가라.
네, 한번 편히 앉으세요. 천천히 앉으세요. 신인님 감탄봉축 올립니다. 시작. 신인님 감탄 봉축 올립니다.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수상해. <laughs> 레벨 달라 소리죠? 네. 만무가 들어갔고 백무 들어가라. 유튜브 보는 사람도 백무 들어가라. 돌아가신 조상까지 다 들어가라. 아이고, 요새 레벨 참 많이 가져간다. 최고로 많이 주죠? 네. 하루에 주는 게 옛날에 1년치를 주는 거야. 더 많죠? 네. 요럴 때 안줄때가 다가오니까 요럴 때 많이 모아놔야 돼. 알았죠? 네. 젊은 애들은 병만 걸렸다면 조울증, 우울증, 뭐 이건 감정 조절이 안 돼. 알겠죠? 네. 이게 망국으로 가고 있다 이 말이야. 그 신인이 등장하면 괜찮아지겠지? 이제는 어떠한 유력한 정치인도 이 인간의 문제, 전 세계 문제 해결 불가능해. 아, 유럽 지금 EU가 말이야, 저런 식으로 하면은 계속 우크라이나를 도우면은 러시아가 EU하고 전쟁하겠다고 하잖아. 이런 시대가 지금 감돌고 있죠. 이럴 때 인간들로 유엔이든 뭐든 미국 대통령이든 러시아 대통령이든 이 지구 문제 해결 불가능해. 누가 나와야 돼? 이제는 신인이 등장해야 돼. 인간의 두뇌로는 불가능해요. 이 노래를 들으니까 거기가 다가오고 있는 것 같으네. <laughs> 레벨 5000무 들어가라. 회원 전체에게 들어가라. 유튜브 보는 사람도 5000무 들어가라. 죽은 조상한테까지 다 들어가라. 레벨 만무 들어가라. <laughs> 아니, 강력한 도전자가 나왔어요. 아주 잘했어요. 표정, 노래, 음정 전부 만점이야. 자, 조상들한테까지 만무 들어가라. 유튜브 보는 사람도 레벨 만무 들어가라. 조상들한테까지 다 들어가라. 그러니까 우리 회원들한테 저 사람이 이제 보시를 한 거야. 노래도 잘 부르면 남한테 좋은 일 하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오늘 젊은이 질문하고 짤막하게 그냥 말할게.
네.
예. 시간이 없어요. 중진무진. 자, 우주가 중중무진 우주야. 무슨 말인지 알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세포가 100조 개 있죠? 세포 100조 개가 몇 개의 염색체로 돼 있죠? 하나에 46개 염색체로 돼 있지? 세포 하나. 그러니까 염색체가 4600조지.
네.
그러면은 염색체가 4600조면은 DNA는 4만 개씩 있죠. 그러면 DNA 숫자는 1에 8400개야. 무슨 말인지 곱해야 되니까. 4만에다가 4600조를 곱하니까. 그러면은 염색체 유전자 숫자는 몇 개지? 50만 개지. 그러면 50만 개를 또 1에 8400조에다 곱해. 그러면 92자야. 92자. 92자라는 건 한문으로 억조경 해자양 구간 정제극 항하나 불무까지 가는 중간에 있지. 억조경 해자. 그지? 그지? 그러면 이게 동그라미가 몇 개야? 굉장히 많죠?
네.
24개 많죠? 그러면 이 92자라는 이 세포가 하나하나마다 지구라고 생각해봐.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이 지구가 뭐 362무 8,800불개가 있지.
네.
그러면 그 태양도 그만 그렇게 있지. 달도 그 숫자가 있겠지.
네.
그러면 그 숫자가 우주에서 보면 점 하나야. 그렇지?
네.
태양계도 점 하나지.
네.
그지?
네.
그런데 요게 모인 게 은하계가 12억 개가 우리 은하계지.
네.
이 은하계가 다시 12억 개가 모인 게 은하단이지.
네.
또 은하단이 12억 개가 모인 게 은하운이지.
네.
또 이 은하운이 무한대로 모이는 게 우주야. 그러니까 중중무진이다. 가도 가도 끝이 없는 별이 우주에 펼쳐져 있어. 그러니까 내 몸 하나에도 무한대의 세포가 있지 않아?
네.
네.
몇째? 92자. 이런 숫자에 이거 헤아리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려. 그러면 그 많은 세포가 각자 지잘났다고 몸에서 싸우고 있겠지.
네.
요것들이 계속 시간이 되면 사라지지.
네.
그러면서 또 새로 만들어지지.
네.
우주가 그렇지. 그런데 우리가 성질내고 남 무시하고 이게 굉장히 어리석은 거예요. 알겠지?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시간이 없으니까 요걸 끝낼게.
네.
그러니까 우리는 막힌 일이 있을 때 이거를 생각해 보면 중중무진법계를 생각하면 우리의 고통은 고통이 아니야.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야.
네.
내가 요 꼬집어서 조금 아픈 거 이것뿐이야. 알겠지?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무한대의 우주에 그 속에 하나의 세포로 존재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내가 성질 난다고 성질 부리고 못 살겠다고 그러고 이러면 이게 되겠나?
안 돼요.
안 되겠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넓은 우주가 있다는 거. 이 태양도, 이 태양이 있는 지구가 있는 은하계도 우주에 들어가면 이거는 점 하나에 불과해. 지구를 멀리서 보면 점 하나야. 거기에 우리가 또 내 자신 잘났다고 떠들어봐야 그게 하나의 세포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겸손해야 되겠지?
네.
겸손해야 됩니다. 그럼 내가 왜 겸손하라고 하냐? 겸손하면 스트레스가 다 없어져. 알았죠? 내가 이 먼지 같은 이 우주에, 이 먼지 같은 세상에 내 몸은 얼마나 더 먼지야. 지구 자체도 지구의 우주에 가면 은하계에서 보면 먼지야. 근데 그 안에 우리가 기생하고 있어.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걸 잘났다고 남하고 싸우고 원망하고 이럴 필요가 없어. 다 도와주고 잘하면은 그냥 우리가 더 좋겠지? 그래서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라는 거야. 아무리 그래도 여러분들은 전부 천국행 열차를 탔다 이 말이야. 알았죠?
그러니까 중중무진 우주법계를 여러분은 이제 벗어나게 된 거야.
네.
알았죠? 천국에 들어가면 중중무진 우주법계가 아니야. 알겠죠? 이거는 계속 성주개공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곳은 천국에 존재하지가 않아. 알았죠? 아무리 내 몸을 잘 깎아놔도 어느 날 화장터에 가야 되고 남한테 밟혀요. 그죠?
네.
누구도 여러분이 잘났다고 해도 그 사람 몸을 딱 분해해보면 뼈는 흰 색깔이요, 피는 붉은색이요, 땀은 소금이야. 그렇게 돼 있어, 안 돼 있어? 그런데 그 뭐 잘났다고 두드려 봐야 찢어보면 전부 피, 빨간색, 뼈는 흰색, 맞아, 맞아.
네.
땀은 물은 짜다 이 말이야. 그게 우리 몸이야. 근데 잘났다고 떠들어서 하면 되겠나?
안 됩니다.
알았죠? 그것도 다 허공에서 만들어진 거고 또 허공으로 없어질 거야. 자, 마음을 편하게 해요. 근데 오늘 우리가 여기 와서 최고로 웃은 사람이 오늘 우리 대천사님입니다. <laughs> 아유, 나는 대천사님 보고 엄청 우리가 놀래서 웃어가지고. <laughs> 아이고, 모른다는 게 저렇게 재밌죠?
네.
그래서 코미디는 엉뚱한 소리를 해야 웃는 거야. <laughs> 어? 알겠죠? 텔레비에 보면 뭐 할머니, 할아버지 나와가지고 뭐, 아들아, 뭐 어쩌고 이렇게 말할 때 있지.
네.
근데 마누라하고 두 분 말하는 게 서로 웃겨요. 그러잖아. 엉뚱말 하지? 비슷해. 시간 없어. 젊은이 질문 빨리 해. 오늘 말은 이게로 끝입니다. 강연은. 시간이 없어.
예, 시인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인간은 인체에서 트름이나 방귀가 나옵니다. 인체에 축적된 가스가 배출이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인체에는 우리는 모든 걸 먹지만은 모든 걸 지구에는 다 배출해야 돼. 들어간 거는 다 나오지? 그런데 백궁은, 천국은 배출이 없어. 그러니까 쓰레기 문제가 없지? 지구는 이 쓰레기 문제가 있어. 알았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급 식당에는 여자를 주방에 못 들어가게 해. 왜 그러죠? 호텔은. 호텔 주방장이 전부 남자지. 그리고 종업원이 전부 남자야. 여자들은 머리카락하고 화장품하고 선진국 사람들이 옛날에 상당히 깨끗하게 보지 않는 게 여자야. 깨끗하게 보는 게 남자지? 그 남자들이 해주는 거는 먹는데 여자가 해주는 건 안 먹어. 그 남편이 여러분 해주는 밥 먹는 것만 해도 고마워해. <laughs> 배운 사람들은 절대로 여자가 주방에 있는 데 가서 밥을 안 먹어. 미국의 상류사회는 꼭 남자가 있는 데 가서 먹고 서빙도 남자가 와서 해야 돼. 그거 보면 내 미국 사진 유명한 데 보니까 서빙을 남자가 하지. 여자가 서빙하러 오면 안 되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남자가 이 여성보다 배출이 적어. 무슨지 알겠죠? 그 여성 배출이 많고 여성들이 이 옛날에는 이 피덩이를 낳아, 아기를. 아기가 피덩이잖아. 그걸 여성이 그걸 다 손으로 처리해. 그래 안 그래? 그럼 옛날에 뭐 물이 있나? 그러죠? 그러니까 그게 유럽에서부터 여성들은 빼는 거야, 주방에서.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 남편이 같이 밥 먹어주고 같이 자는 거 고맙게 생각해야 돼. <laughs> 왜 배출 이야기해서 여성들 망신시키게 만들어? 어? 근데 있는 그대로 나는 이야기해 주지. 그래서 요새는 너무 소득이 좋고 비누가 좋고 이렇게 괜찮은데 옛날에는 호텔 같은 데는 여자가 주방에 못 들어갔어요. 지금도 신라 호텔이나 큰 호텔은 남자가 다 합니다. 밥하고 다 하죠. 요새는 이제 뷔페 같은데 여자가 서빙은 하지. 그러나 주방은 남자 차례예요. 그렇게 돼 있다. 질문을 하다 보니까 별 강의를 내가 다 해야 돼. <laughs> 오늘 온 분들 또 레벨 가져가네. 여러분들은 여자라도 백궁 갈 때는 남자로 가는 사람 많아요.
네.
알았죠? 네. 오늘 온 분들 레벨 만무 또 들어가라. 이 영상 보는 사람 레벨 천무 들어가라. 오늘 축복 맹패 건청금 신규 모셔온 분, 정연 가입한 분, 정연 소개한 분, 정연비 청해한 분 레벨 만무 들어가라. 오늘 안상차림 봉헌한 분, 예물 올린 분, 나눠본 꽃바구니 무료급식 후원한 분, 봉사자 레벨 천무 들어가라.